자, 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천화백검 참, 어, 천화백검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미소녀 알피지 게임이에요. 한번 바로 한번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Touch to start. 스코어. 어, 일단 싸우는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하네요. 자, 자 일단 들어왔는데, 어우, 일러스트가 굉장히 괜찮, 괜찮은데요? 이게 터치를 하면 이렇게 싸우게 되고, 여기서, 아, 약간 액션 알피지. 자, 터치 한번 해볼게요. 이게 스킬인 것 같아요. 야, 멋있다, 멋있어. 빠르게 선을 긋듯이 이렇게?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허수아비 일로 와봐. 자, 자동 버튼을 누르면 어, 두 배속이 되는 거고, 어, 자동이 되네요. 자동이 되고, 여기서 스킬만 써주면 되는 건가? 어, 기술을 쓰거나 이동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laughs> 집단 인형. 당신이 직접, 어, 이건 자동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승부. 자, 스킬 한번 먹자, 오늘. 어우, 야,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자, 뒤에서 치죠? 어, 피해, 피해. 자, 여기서 fireball 한번 써주고, 자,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슬로우 걸어주네요. 자, 임무 달성. 자, 일단 새로운 동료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뽑기네요, 뽑기. 자, 빨간색 버튼을 눌러봐. 십일회 뽑기? 오. 자, 한번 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서 사쿠라 벚꽃길을 지나서 취득의 임농. 뭐지 이게? 에스알급이네요. 아이템인가? 홍득의 임농. 참방 R급. 어, 홍득의 임농 또 나왔어요. 자, 코코타이 요시미츠. 어, 요시미츠? <laughs> 굉장히 귀여운데요? 백호를 어, 키우고 있나봐요. 어, 백호랑이. 자, 패기 참. 이거 스키, 스킬 같아요. 자, 진격 참. 이것도 스킬이죠? 남색 리본. 이제 캐릭터 나올 때 됐는데, 캐릭터가 나올 때가 됐는데, 자, 고급 장만 아이템도 나오네요. 자, 도벌. 자, 캐릭터, 캐릭터. <laughs> 아, 술 좋아하죠. 자, 유알급 카메야 리토. 어, 굉장히 귀여운데요? 야, 이쁘다, 이뻐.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着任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자, 일단 메이지관에 들어왔습니다. 뭐 부임을 하게 되고요. 어, 지원반 소속 나나카 매니저 같아요. 어, 부임 축하 선물. 어, 오쿠리카라. 어우, 발음도 어렵다. 어, 오쿠리카라라 휘행서, 그리고 동화, 적색 팔찌, 남색 팔찌, 황색 팔찌, 밀파 참, 동경, 신경, 눈의 고고, 달의 고고, 향수, 수묵화, 보석함, 케이크. 어, 엄청 많이 주네요. 어, 무슨 설날 선물 받은 기분이야. 자, 일단 임무 버튼을 한번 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통상 임무가 있고, 이벤트 임무가 있고, 특별 임무, 그리고 협동전, 어, 길드전 같아요, 협동전은. 자, 그리고 메이지관, 그래서 임무가 있죠. 메이지관 한번 눌러볼까요? 일단 기본으로 동료를 선택을 해서 가보겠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스토리가 있네요. 어.
って、なんだ、あなたか。
야, 이거 일러스트가 참 좋다.
お花見衆の支部はどこも表の顔を持っていてね。
어우,
それに、これからは隊長くんも 働
아주 바람직한 게임이네요. 일단 스토리 한번 스킵을 한번 해볼게요.
様は隊長であり支部長であり店長さんですから。
자, 전투에 들어왔습니다. 그 여기서 동료를 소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누르면 되나? 아, 동료가 바뀌는 거네요. 스킬 한번 써볼까요? 아, 좋아, 좋아. 자, 동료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어, 귀여워. <laughs> 자, 스킬. 어우. 자, 동료 다시 한번 바꿔주고, 스킬 한번 써주고, 아, 마무리 들어갔죠?
仕事優先かな。
자, 일단 클리어를 했고요. 어, S급으로 클리어를 했네요. 자, 레벨업, 레벨 이가 됐습니다. 어우, 쭉쭉 오르네요.
私の前に進まない。
레벨 up.
まさかの幸運
Level up. 자, 아이템을 받, 받네요. 다섯 개. 오. 자, 이분이 저를 도와준 거죠. 파이브 에스 에프. 어, 이분이 육 렙인데, 어, 일단 팔로우를 할게요. 자, 그리고 한번 이벤트 임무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렇게 이벤트가 있네요. 이거 이제 에피소드 이벤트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거. 자, 작 안에 샤나. 어, 멜론빵을 주네요. <laughs> 아, 귀엽냐, 이게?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홍련의 해후. 자, 어, 토벌자, 연발 자간.
はあ、
아야.
なんなのよこいつら。次から次へと。
샤나가 주인공이죠? 어.
どこの誰か 知らないけど。
자, 스토리는 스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바로 클리어 된 거야? 자, 그리고 호랑이 무사, 호랑이 무사님을 하고 여기서 출격을 한번 해볼게요.
行くわよ。何度もそう言ってるでしょ。
이게 이제 스토리 모드죠? 스토리 모드.
主、刀からはかすかに御霊を感じるけど、
<laughs> 어, 귀여워.
それに御剣じゃないならなんでマガツキ を倒せるのか。
자, 일단 스토리, 스토리 스킵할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자, 스킬 한번 써주고, 동료 바꿔주고, 어, 일단 이게 스킬은 자동이 없습니다, 현재는. 그 이게 뭐죠? 이게? 아, 스킬이야, 스킬. 어우. 일단 보는 맛이 있어요, 확실히. 자, 바꿔줄게요. 에이치피가 없네.
それでは、
자, 호랑이 무사님이랑 같이 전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스페셜 한번 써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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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육십사 면 콤보.
しっかりお
자, 임무 달성. 어, 한번 메뉴를 한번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미추르기. 어, 미추르기를 선택을 하라네요. 미추르기가 뭐지? 사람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그 영웅 덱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어, 손질. 강화죠, 이게?
それはそうですが。
왜, 왜, 왜? 어, 지금 손질을 할 수가 없네요. 음. 어, 미추르기가 이제 영웅 덱 같아요, 덱. 자, 선물 한번 해볼게요. 어, 뭐 선물이 하나 있네요. 스모카. 스모카 아이템이 있습니다.
いいのですか？
어우, 당연히 드려야죠. 친밀도가 올라가요. 좋아하죠?
主様のため、頑張りますね。よろ しくお 願いし
자, 다시 한번 손질 한번 해볼게요. 아마 친밀도가 안 올라가서 손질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자, 도선을 터치하여 손질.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뭐야? <laughs> 뜰럭! 어, 만족. <laughs>
お願いします。
어, 이거 약간 이상한데? 어, 고우를 좀 올렸으니까 일단은 유알, 에스알, 유알. 유알이 좋은 건가? 어. 자, 미추리 상세 선물 한번 선물 줄게요. 케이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そうですね。
소데스네.
素晴らしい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우, 제가 잘 부탁드리죠. 자, 손질도 들어갑니다.
아, <laughs> 아, 이게 약간 뭔가 이상한데? 자, 손질 성공한 것 같아요. 어우, 굉장히 만족하죠? 두근두근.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천화백검 참, 어, 천화백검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미소녀, 미소녀 이제 전투 게임입니다. 어, 약간 알피지성, 그리고 영웅 수집 게임이에요. 보는 재미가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뽑기를 통해서 이제 영웅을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지원을 좀 많이 해주기 때문에 어, 뽑기는 어, 게임 제어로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자, 하나 더 뽑아볼까요? 어, 뽑기 이펙트도 굉장히 괜찮죠? 자, 어, 마사쿠니가 나왔네요.
俺は胴たぬき正国だ。
어, 에스알급이에요.
戦い
이제 뽑은 영웅을 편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음, 마사무네랑
不幸。
그리고 고우, 그리고, 어, 마사쿠니, 어, 이렇게 편성을 해서 이제 전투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喧嘩なら
어, 음, 영웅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일 번 파티가 있고 이 번 파티, 이렇게 파티별로 덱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미소녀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 어, 남자라면 뭐 미소녀 싫어할 이유가 없죠? <laughs> 자, 남자를 위한 게임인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보는 맛이 상당한 게임입니다. 자, 한 번씩 꼭 해보시고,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